우와, 너무 신기해.
<laughs>
우와, 너무 신기해.
제삐 거기 들어갔어요?
너무 신기해. 신기하다. 들어간 게 너무.
어디 갖고 가? <laughs> 제오 왜 들어가는 거야? <laughs> 무슨 아이스크림처럼 녹으면서 내려와, 제오는. 제오? 제오? 제삐 뭐해? <laughs> 제오야 뭐해? <laughs>
응응응.
제삐 뭐해? 어디 들어가 이 제삐.
보이는 것 같아.
<laughs> 제삐야 여기 있네. <laughs> 아이키. 제삐 그 안에서 뭐해? 그거 내 옷이야. 제오도 있네. <laughs> 제오도 있었어? 둘이 같이? 아이 귀여워라. 둘이 이렇게 사이가 좋아요. 이거 내 옷이야. 이제 내놔. 내놓으세요. 이거 내 옷이에요. 내놔 내놔. <laughs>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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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잉? <laughs> 어디 갔지?
애기? 제오? 애기? 애기 봐. 언제 또 이렇게 올라갔어요? 어떻게 이렇게 올라가나요? 네? 어떻게 이렇게 올라가요? 대단해요. 어? 돈 주웠다! 대박! 이제오? 이제오? 제오야? 제오야? 패딩 주머니에 어떻게 몸이 쏙 들어가냐? 대박. 오, 이건 또 뭐야? 웨딩홀 참석 입장 티켓을 <laughs> 물어다 줬어, 이번엔.
이거 내 패딩 주머니에 있는 거야.
<laughs> 아까는 1,000원을 물어다 주고 지금은 웨딩홀 티켓을 물어다 줬어요.
왜 내 만큼 까치냐고.
<laughs> 고마워. 다음에는 5만 원 물어와. <laughs>
자, 얘들아, 새로운 장난감. 자, 새로운 장난감이에요. 쟤 바로 들어가네. <laughs> 자, 제삐도 따라가봐. <laughs> 제오, 재밌어요. 제삐 차례. 이 제삐 차례. <laughs> 제삐 차례예요. <laughs> 어이구 귀여워. 어이구 귀여워. 어이구 귀여워. 어이구 귀여워라. <laughs> 아주 재밌어. 너네들은 상자가 더 재밌지? 장난감보다? 상자가 더 재밌어 아주. 그리고 그들의 호기심은 끝이 났다고 한다.
진짜 짧아.
너무 짧아.
맞아.
1분 만에 모든 궁금증이 끝났어.
맞아.
얘들아, 다시 한번 궁금증. 다시 한번 불태웁시다, 궁금증. 자, 또 다시 궁금해졌어요, 우리 제삐. 다시 궁금해졌어. 야, 여기. 야, 궁금하다, 궁금하다, 이거. 너무 궁금해. 그렇지. 안 궁금해? 아, 이미 들어가 봤어요. 얘들아. 얘들아, 이거 궁금하지 않니? 이 소리 뭐야? 자, 다시. 이게 무슨 소리야, 이게? 이게 무슨 소리야? 이게 무슨 소리야? <laughs> 이 안에서 나는 것 같은데, 소리가? 소리가 이 안에서 나는 것 같아. 제삐야. 제오. <laughs> 소리가 이 안에서 나는 것 같아.
이게 무슨 소리지? 별 소리 아니야, 그거. 그거 내가 그냥 낸 거야. 속았지? <laughs> 다시 그들의 흥미는 없어졌다고 한다.